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2장 26절 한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나눔, 바름, 자람, 섬김이라는 사훈을 내걸고 1980년 창업한 기업이 있습니다. 정말 작은 옷가게로 시작했지만 지난해 이 회사는 재계순위 62위의 중견기업이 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보통 회사와 별반 다를 것 없는 이 회사가 한국 교회로부터 지속적인 관심을 받아왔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알려진 창업주가 회사를 창업할 때부터 정말 성경적인 경영, 성경적인 모토를 가지고 이 회사를 운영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학교와 교회를 다니면서 자신이 가진 성경적인 경영 철학을 가지고 집회를 인도해 왔습니다. 미국 설교 강단에서 가장 많이 예화로 나오는 주인공이 록펠러라고 한다면 아마 한국 강단에서 단연코 가장 많이 언급된 기업가는 바로 이 창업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19살 때 어느 기독 동아리 연합 여름 집회에서 이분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창업한 지 채 10년이 되지 않은 정말 조그만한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정말 당차고 확신에 찬 모습으로 크리스찬 기업이 무엇인지, 성경적인 경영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전하면서 설교하는 그 모습에 그곳에 모였던 수많은 젊은이들이 마음이 매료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신학대학 1학년이었는데요. 설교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만약 목회자가 되는 소명만 받지 않았다면 저분처럼 정말 멋지게 사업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날 설교를 통해서 그분이 자기 회사가 가지고 있는 네 가지 창업 정신, 그리고 10년 가까이 이어온 이 창업의 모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가 모두 성경에 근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나눔입니다. 우리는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쓰기 위해서 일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장인 자신은 물론 모든 임직원들이 이윤을 남기는 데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근금 절약해서 그렇게 모은 돈으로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고 구제하는 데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렇게 강조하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사훈이 바름이었습니다. 돌아가더라도 바른 길을 가는 것이 지름길이다. 그렇게 회사의 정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믿음 아래 이익보다는 정직을, 돈 많은 부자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존경받는 부자가 되겠다. 그런 당찬 포부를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모토가 자람입니다. 직장은 인생 최고의 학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직장 내에서 서로 서로의 인생의 짐을 나눠줘줌을 통해서 직장이 그냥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 자신의 회사를 섬기는 사람들은 수고한 만큼 그 결실을 똑같이 나눠주겠다 말씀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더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은 공동체가 그렇게 후원하겠다. 그래서 기업이 마치 가정 같은 기업이 되게 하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모토가 섬김입니다. 만족한 고객이 최고의 광고, advertisement다. 그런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고객의 눈높이에 맞는 가격 책정을 할 것이고 고객의 시각에 맞는 합리적인 경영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회사의 네 가지 사훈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그 설교를 듣는 내내 정말 마음이 뜨거웠습니다. 19살밖에 되지 않는 10대 후반의 나이였지만은요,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한국 사회는 수많은 문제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연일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들이 계속되었습니다. TV만 틀면 부정부패를 저지른 기업가들과 그들과 함께 정경 유착을 해버린 정치인들에 대한 뉴스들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답답해하는 젊은이들이 그런 설교, 그런 분명한 믿음의 비전을 보여주는 말씀을 들으니까요, 정말 흑암으로 가득 찬 이 세상 가운데에 등불이 비치는 것처럼 느껴졌고, 암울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후 저는 공부하느라 교회에서 목회 사역하느라 정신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에 대한 생각을 오랫동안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고 유학까지 오다 보니까요, 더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젊은 날 제게 감동을 주었던 이분과 이분이 경영하시는 회사에 대한 생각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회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2011년 저는 우연히 한국 텔레비전 뉴스를 보다가 익숙한 이름, 낯익은 회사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 청년 사업가의 회사는 엄청난 성공 신화를 이루는 대기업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그 회사의 재계 순위가 몇이냐? 32위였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엄청난 겁니다. 한국에서 그 당시 가장 잘 나가는 회사, 가장 성공한 사업가가 경영하는 기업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창업 열풍이 한창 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바로 이분이 롤모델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고 이분을 롤모델 삼아가지고 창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유명세에도 불구하고 그분과 그분의 기업은 수많은 구설수에 올랐고 동시에 한국에서 대표적인 국민 밉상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기독교 정신으로 땀 흘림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기업이 되겠다고 하는 그 다짐 아래에서 저는 그분이 제조업을 풍성하게 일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물건을 만들어서 직원들과 함께 팔고 그 속에서 나눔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2011년 그 회사의 모습은 고가의 귀금속들을 경매로 사들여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 기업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신문을 보니까요, 시가 100억 원대의 33.19 캐럿짜리 다이아몬드를 회장님이 지시해서 사들인 것으로 유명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오손 웰즈의 오스카 트로피를 10억 원대에 낙찰받았다는 기사가 나왔고, 마돈나의 장갑과 존 F 케네디의 부인으로 알려진 우리가 재클린 케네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여자분이 목에 걸었던 목걸이도 이분이 경매에서 낙찰받았습니다. 에드워드 3세가 대관식 때 받았던 즉위봉 역시도 회사 돈으로 천문학적인 가격을 들여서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뭘 했느냐? 창업주의 개인 소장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신문에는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 회장님을 만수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만수르가 뭔지 아시죠? 중동의 돈 많은 갑부를 의미합니다. 근검절약을 외쳤던 창업주의 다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자신은 근검절약하지 않고 대신 회사 직원들에게 이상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어떤 저질렀느냐? 회사 직원들에게 회사를 근검절약하게 운영한다고요. 본사 사옥 청소를 회사 직원들이 직접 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사무실에 배치되는 공용 휴지나 커피마저도 사원들이 각출해가지고 구입하게 했던 겁니다. 바름이란 사훈이 기업의 모토였지만은 탈법과 편법으로 기업 인수합병을 가장 많이 한 회사로 정평이 나 있었고, 자람이라는 모토로 직장은 인생의 학교라고 외쳤지만은요, 직장들이 배움을 가질 수 있는 시간적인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느냐? 정규 시간 이외에도 돈을 더 주지 않고 무급으로 잔업을 많이 시키는 대표적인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나온 신조어가 뭐냐? 영어로 번역하기가 좀 어려워서 해놨는데요. 월화수목 금금금금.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세요? 주말에 쉬어야 하는데 이 회사는 월, 화, 수, 목, 금, 그 다음 뭡니까? 토요일이 시작돼야 되는데 토요일은 죽어도 안 시작되고 금요일 날 엄청난 잔업을 시키다 보니까 월, 화, 수, 목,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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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계속 가는 겁니다. 직원을 그냥 순순하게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는 회사로 정평이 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눔을 소중히 여겨서 돈 많은 부자가 되기보다는 존경받는 부자가 되겠다던 창업주의 다짐은 안타깝게도 오히려 그를 수많은 사람들이 악덕 기업주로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회사 직원들은 이 회사의 대표를 뭐라고 말했느냐? 돈은 적게 주고 돈을 아예 쓸 틈 없게 부려먹는 사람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안타까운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냐? 우리가 잘 아는 기업 이랜드와 그 창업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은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믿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그 기업과 창업주는 항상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며 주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기업을, 사업체를 운영하겠다 다짐해 왔습니다. 그의 다짐과 그의 결심이 얼마나 확고했으면요, 개인의 다짐을 넘어서서 공개적인 장소에서 자신의 다짐을 선포하고 자랑할 정도였습니다. 자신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컸던지요. 그는 지성의 전당이라고 말하는 캠퍼스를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업 철학을 전했고 교회 강단에 서가지고 자신의 기업 철학을 신앙 고백으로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강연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 저를 포함해서 야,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다 그렇게 생각했고 그가 앞으로 어떤 일을 벌일까 너무너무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어떤 사람이 되어버렸느냐? 행함이 없었기 때문에 말잔치만 늘어놓는 믿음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뭐라고 말합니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을 가진 자라 그렇게 평가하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 즉 헬라어로 메타노이아는 후회가 아닙니다. 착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잘못을 하고 후회하는 것을 마치 회개한 것이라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후회와 회개의 차이가 뭡니까? 그것은 후회는요, 아, 괜히 그랬네 생각하고 행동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회 잘하는 사람은 뭘 또 잘합니까? 또 다른 후회를 계속하는 겁니다. 하지만 회개한 사람은 다릅니다. 행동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실수와 똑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겁니다. 회개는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 회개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회개라면요, 얼마나 좋은 생각과 좋은 비전과 포부들을 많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대로 결심하고 살아가는 것은요, 하늘과 땅 차이만큼 차이가 있는 겁니다.
성경은 생각과 다짐만으로 그 사람이 변화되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좋은 생각을 많이 품는 사람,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너는 거듭난 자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회개는 생각이나 다짐이 아니라 죄로부터 분명하게 돌아서는 행위, 바로 회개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간증이 아니라 간증한 대로 살 때에 회개가 시작되는 겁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가장 안타까운 사람을 꼽는다면요, 서세원 씨와 그의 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목사가 되었다고 서세원 씨가 얼마나 간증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까? 그의 부인이 본인을 전도사라고 말하면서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간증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거듭난 신앙인의 모습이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교인 가운데에 자기 십자가라도 지는 사람은 그래도 낫습니다. 자기 십자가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교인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자기 십자가만이라도 적어도 솔선수범해서 자기 명예와 십자가만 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할 겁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많은 향종직들이 본인이 직분 받았을 때에 다짐했던 그 멍에와 십자가만 진다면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될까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지 않습니까? 자원해서 졌습니까? 아닙니다. 지나가다가 전문용어로 재수 없어 걸렸습니다. 그런데도 남의 십자가를 져준 것 때문에 성경에 보면은요, 그 사람이 얼마나 큰 후대의 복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구원은 입으로 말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랬다면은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사두개인들이 구원받을 1순위가 되었겠지요. 그 사람들보다 말 잘하는 사람, 그 사람들보다 엄격한 사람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좋은 말, 선한 말, 성경에 인용된 말을 많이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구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다. 그런 평가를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은 말의 변화가 아니라 무엇의 변화라고요? 삶의 변화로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즉 구원을 얻는 데 있어 말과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대조시켰습니다. 여러분들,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도 보면은요, 하나님의 나라는, 즉 구원이라는 것은 말과 능력, 능력과 말의 대조 속에 있다 말합니다. 여기서 말이라는 것은요, 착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말하는 로고스가 이 말이다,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말하지 않습니까? 로고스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이라는 원래 단어의 뜻은요, 우리말로 하면은 헛소리입니다. 헛소리는 무슨 말입니까? 실천하지 않는 말, 입만 살아있는 말. 전문 용어로 제가 찾아보니까 어렵습니다만은 구신 씻나라 까먹는 말입니다. 다 아시죠? 행동이 수반되지 않는 그런 말을 우리는 헛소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헛소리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능력에 달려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에서 말했습니다. 여기서 능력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듀나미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바로 이 듀나미스라는 말에서 영어 다이너마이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다이너마이트는 뭡니까? 폭탄입니다. 폭탄입니다. 이 폭탄의 주성분이 니트로글리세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엄청난 폭발력임에 불구하고 이 니트로글리세린은 가장 안전한 물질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이너마이트가 발명되고 나서 수많은 산업체에서 목숨을 잃지 않고 여러 가지 산을 폭파하고 건물을 해체하는 일들을 손쉽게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실 니트로글리세린이 주성분으로 되어 있는 이 다이너마이트는요, 웬만큼 충격을 가해도 폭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은요, 막 던집니다. 그래도 폭파가 안 됩니다. 하지만 언제 폭파되느냐? 일단 심지에 불이 붙으면은요, 그 다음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폭발력이 일어납니다. 구원도 동일합니다.
헛소리만으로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천이 불붙여질 때에 구원의 능력은 폭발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천당 불신지옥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도 나가보면 예수천당 불신지옥 외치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아무리 외치고 다닌다 할지라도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 그 사람이 천국에 있는 모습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않으면요, 그 소리는 다 뭐가 될까요? 헛소리뿐입니다. 아무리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쳐도 자신의 삶이 지옥 같은 삶을 산다면요, 누가 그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사탄은 설교자의 입에서 입술의 회개, 마음의 회개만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입술로 회개하자, 마음으로 회개하자, 요까지만 하라고 사탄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렇게 말하면은 듣는 사람들에게 뭘 줄까요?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듣는 사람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회중들이 싫어하면은 목사는 어떻게 될까요? 인기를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쫓겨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결단과 행동이 수반되지 않은 말은 회개로서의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교회가 풍성한 말잔치, 헛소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로서 한 달간 달려온 이 구원 시리즈 설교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세전에 저와 여러분 모두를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예정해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죄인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고백하고 우리의 삶을 맡기기만 하면은 우리의 죄가 심판되지 않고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집행유예 기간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더 이상 죄를 범치 않고 거룩하고 의로운 습관이 우리 몸에 체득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하셔서 우리를 지금도 훈련시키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깨닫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붙잡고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진짜 능력의 종이 되는 겁니다. 교회 다녀보면 어떤 교회는 능력의 종이 되어야 된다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능력의 종은 어떤 종일까요? 능력의 종 할 때 그냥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능력의 종이라 하는데, 능력의 종은 신비한 은사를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능력의 종은요, 실천하는 신앙인이 무서운 능력을 가진 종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보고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워할까요? 성경 말씀대로 진짜 조금이라도 실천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적어도 받은 직분에 합당한 만큼, 적어도 감당하고 있는 직책에 적합할 만큼, 적어도 나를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과 교우들의 기대에 조금이라도 맞게 순종과 실천의 걸음을 내딛는다면은 그 이후에 많은 부담감들은 누가 책임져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잔치가 아니라 순종과 실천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